본문 말씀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육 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아멘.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선생이라는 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선생은 학생을 가르치는 교사의 높임말입니다. 학문이나 기회가 뛰어난 사람을 선생이라고 합니다. 또 어떤 분야에서 자기보다 경험이 많거나 잘 아는 사람을 선생이라고 합니다. 또 사람들은 사람의 성이나 이름을, 이름에 붙여서 아무개 선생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높여서 부르는 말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선생이라는 말의 한자어 의미는 몇 가지가 되겠습니다. 하나는 앞서 태어난 자, 또는 먼저 태어난 자, 먼저 세상을 사는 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보면 부모는 자녀에게 자신이 배우고 경험한 것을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교회에서는 먼저 믿은 자가 늦게 믿은 자에게 영적인 것을 말과 행동으로 전해주고 가르치는 선생이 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선생이라는 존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선생은 좋은 것을 가르치는 자입니다. 학교에서 또는 학원에서 이들은 기초학문을 비롯하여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 등 생을 유익하게 하는 것들을 가르치고 인생의 길을 안내하는 자가 선생입니다. 이들은 육신의 유익을 위해서 가르치는 자입니다. 한편 이들과는 달리 영혼의 유익을 위해서 가르치는 선생이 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하고 그 말씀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가르쳐서 생에 적용하도록 인도하는 자입니다. 여기에는 목사와 장로, 신학교 교수, 교회 교사들이 포함됩니다. 이들은, 이들을 선생이라는 것은 이들은 선생이라는 직분을 하나님의 백성의 영혼을 위하여 세워주신 사명으로 생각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사 절을 보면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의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하고 했습니다. 주님께서 제 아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에 하신 말씀입니다. 제 아들의 발을 씻겨줄 수 있는 사람이 선생인 것입니다.
이들은 제자된 자들의 영혼의 구원과 영혼의 성장과 영혼의 성숙을 위해서 기도하며 그들의 유익을 위해서 힘을 쓰고 애를 써서 가르치는 선생입니다. 당시 교회 안에 많은 사람이 선생이 되려 하는 것을 알게 되었던 야고보는 너희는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구절의 문자적인 의미는 너희는 큰 선생이 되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책임성 있는 교사가 되라는 것입니다. 또 이 말은 지적으로, 인격적으로, 영적으로 준비된 교사가 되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선생은 한 영혼 한 영혼을 천국으로 이끌어가는 역할도 하지만은 한 영혼을 파멸로 가게 하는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책임이 무한한 것입니다. 또 이 말은 너희는 스스로 자기를 큰 선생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선생된 자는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라고 했습니다. 제자를 잘못 가르쳐서 실족케 한 그 선생에게 하나님께서는 실족케 한 그 죄를 물으실 것입니다. 이러한 말씀에 이어진 본문은 선생된 자는 말을 조심하기 위해서 혀를 제어해야 한다는 것과 혀를 제어하지 않을 때 일어날 엄청난 비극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언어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혀를 제어할 줄 알아야 합니다. 이 절에서 사 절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니라고 하였습니다. 사람들 중에 실수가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한 번 실수는 병가지 상사라고 하여서 한두 번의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다고 생각하고 탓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똑같은 실수를 여러 번 반복하면 사람들은 그 실수를 고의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 엎지른 물은 다시 주워 담지 못한다는 말처럼 입에서 나온 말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 여기에서 실수라고 번역된 말 프타요라는 단어는 발을 헛디디다라는 의미의 단어가 되겠습니다. 발을 헛디디면 자신이 다칠 수는 있으나 다른 사람에게는 피해를 거의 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의 실수는 자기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에게 피해를 주는데 치명적인 피해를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고 한 것입니다. 여기 온전한 사람은 죄가 없는 완벽한 사람을 뜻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인격적으로 성숙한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신앙의 사람은 때에 맞는 말을 합니다. 상대방을 배려합니다. 바른 길로 인도하는 아름다운 말을 하는 자입니다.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고 했습니다. 여기 굴레 씌운다라고 하는 것은 통제하다 또는 억제하다, 속박하다라고 하는 의미의 상징이 되겠습니다. 짐승에게 굴레를 씌워, 씌우는, 씌우는 것은 행동을 통제하는 것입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혀를 잘 제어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야고보는 두 가지 예를 들어서 혀를 제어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입니다. 삼 절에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을 제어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재갈은 사람이 말을 길들여 부리기 위해서 말의 입에 물리는 도구입니다. 기수는 그 재갈의 양끝에 달아놓은 꼬피를 당겨서 말의 행동을 제어하고 통제합니다. 그 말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둘째는 배의 방향, 방향을 잡아주는 키라는 도구입니다. 사 절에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라고 하였습니다. 광풍이 일어난 바다에서 배가 방향을 잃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배 뒷부분에 설치해 놓은 키 또는 타라고 하는 작은 도구 때문입니다. 폭풍이 불어서 무서운 파도가 일어났을 때에도 사공은 그 작은 키로 배가 나아갈 방향을 바로잡고 운행하는 것입니다. 그처럼 그리스도인들은 혀를 잘 제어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의 동작을 제어하는 것은 재갈이라고 하는 작은 도구입니다. 큰 배의 방향을 잡아주는 것도 배에 붙어있는 작은 방향키입니다. 그처럼 인체 중에서 아주 작은 혀이지만은 혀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잠언 십 장 십구 절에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하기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자기 입을 혀를 제어하는 자가 지혜 있는 자라고 했습니다. 잠언 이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자기 마음을 제어하지 아니하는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과 같으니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슬픈 일입니까? 혀를 제어하는 사람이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자기 혀를 제어하는 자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인생을 더럽히고 불사르도록 혀를 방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혀는 작은 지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큰 것을 자랑한다고 했습니다. 우리 신체 중에서 혀는 지극히 작지만은 그것이 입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혀는 음식을, 어, 음식을 씹는 역할과 음식의 맛을 느끼는 역할도 하지만은 또 입과 함께 말과, 어, 말과 소리를 만들어내는 기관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이, 이 혀가 큰 것을 자랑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것은 말을 함부로 하는 사람을 뜻하고 있는데 오만하고 허영심에 차 있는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자기 말로 자기 입으로 자기를 과장하고 포장하고 거짓을 말하는 이런 것을 두고 하는 말이 되겠습니다. 칼빈은 우리의 혀가 절도를 지킨다면 우리의 전반적인 생활에 대한 고삐의 역할을 하지만은 그것이 무례하고 난폭하게 되면 온 집을 불사르는 한계피의 성냥이 된다고 했습니다. 혀는 말과 인격을 상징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 본문에서 말하는 혀는 입으로 나오는 부정적인 의미의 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말은 모양이 없습니다. 말은 눈으로 볼 수도 없습니다. 어떻게 생긴지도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을 기쁘게도 하고 아프게도 합니다. 부정적인 의미에서 말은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줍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혀를 제어하라고 한 것입니다. 혀를 제어하지 못하고 잘못 사용하면 혀는 인생을 송두리째 태우는 불이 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라는 말은 얼마 전에 일어난 동해안 산불을 보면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지난달 동해안, 동, 지난달 동해안 지역인 울진 삼척 지역에 일어난 산불은 경북 울진군 네 개 읍면과 그리고 강원도 삼척시의 두 개의 읍면을 태웠습니다.
주택 삼백십구 채를 비롯해서 육백사십사 곳의 시설물들에 피해를 냈습니다. 또 피해 면적만도 이만 헥타르가 넘는 이, 이 지역을 어, 태웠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산불의 원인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아직은 수사 중에 있지만은 담뱃불일 가능성이 많다, 또는 실화일 가능성이 많다고 합니다. 아주 작은 불씨가 이렇게 엄청난 피해를 남긴 것입니다. 이처럼 작은 혀이지만은 잘못 사용할 때 그것은 인생을 송두리째 태우는 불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혀는 곧 불이요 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비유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이십칠 절에 불량한 자는 악을 꾀하나니 그 입술에는 맹렬한 불 같은 것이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악한 일을 모의하는 불량한 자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맹렬한 불과 같다고 했습니다. 혀를 잘못 사용하면 불과 같이 인생을 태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 혀는 불의의 세계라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불의라고 하는 말, 아디키아라고 하는 말은 행악 또는 공평하지 못한 것, 불공정 이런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혀로 불의한 말 또는 악한 말을 쏟아내면 그의 인격은 불의한 세계 속에 사로잡혀서 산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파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 불의가 가득하도록 조장하는 도구도 혀인 것입니다. 혀를 잘못 사용하면 자신의 인생도 망치고 세상에 악을 가득하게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오 장 육 절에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우리 입으로 우리 육체가 죄를 짓도록 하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팔 년도 이명박 대통령 때 광우병 소동이 있었습니다. 국내에 미국산 소고기가 들어오고 그것을 먹으면 뇌에 구멍이 뚫리고 피를 흘리며 죽는다고 하는 황당한 선동이 있었습니다. 그때 정치인들과 또는 언론에서 또는 만화가들과 연예인들, 심지어 종교인들까지 선동했습니다. 국민은 촛불을 들고 광화문에 모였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 국민 중에서 소고기를, 미국산 소고기를 먹고 광우병에 걸린 사람이나 광우병으로 죽은 사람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 말은 이렇게 무서운 것입니다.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사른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삶의 수레바퀴는, 수레바퀴라는 말은 인생의 전 과정을 가리킵니다. 혀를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더럽힐 뿐만 아니라 인생을 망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사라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고 했습니다. 인생을 파괴하는 이 죄의 불의, 죄의 불은 그 근원이 지옥이라는 것입니다. 지옥에서 나온 불이 사람들의 삶을 태우고 파괴한다는 것입니다. 제어하지 않은 혀에서 나온 거짓말, 악담, 저주 등의 말들은 지옥불에서 나온 사탄이 인생을 부추겨서 불행으로 이끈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고 남을 모욕하고 저주하며 선동하는 것은 지옥에 들어갈 사탄의 조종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옥의 불은 영원한 불입니다. 꺼지지 않는 불입니다. 지옥은 거짓의 조, 거짓, 어, 지옥은 사탄과 사탄의 조종을 받으면서 사는 이 악인들이 그 사탄이 지옥에 던져질 때 함께 지옥에 던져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에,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했습니다. 인생을 복되게 하고 성공으로 이끄는 것도 혀의 말입니다. 또 혀는, 혀를 제어하지 않으면 혀가 자기 인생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까지도 망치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의 능력 아래 지배를 받는 언어는 자신과 타인을 유익하게 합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지 않는 혀, 통제받지 않고 나불대는 혀는 인생과 사회를 병들게 하는 것입니다. 잠언 십칠 장 이십 절에 마음이 굽은 자는 복을 얻지 못하고 혀가 패역한 자는 재앙에 빠지느니라 했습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장 이십일 절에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고 했습니다. 혀를 제어하고 길들이는 일은 참으로 쉽지 않다고 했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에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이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여러 가지 성질을 가지고 있는 짐승과 생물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은 사람에 의해서 길들여집니다. 여기에서 길들이다 라는 말은 행동을 제어하고 유용하고 유익한 것으로 만든다는 뜻이 있습니다. 사납고 무서운 성질의 동물을 인간이 길들인다는 것은 참으로 신기한 일입니다. 무서운 매나 독수리를 훈련하여 새를 잡는 데 사용하고 큰 말을 길들여서 목적에 따라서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개도 종류에 따라서 시각장애자를 인도하는 안내견으로 또는 사냥하는 사냥개, 마약 등을 탐지하는 탐지견, 위험한 상황에 빠진 자와 실종자를 찾는 구조견으로 훈련하여 길들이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또 사람들은 호랑이나 곰과 같은 무섭고 덩치가 큰 동물도 길들이고 코끼리나 원숭이나 물개도 길들여서 사람에게 웃음을 제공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혀는 길들일 사람이 없다고 했습니다. 또 혀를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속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입에 독이 있는 동물처럼 말을 가지고 다른 사람에게 깊은 상처를 입히고 심지어 영혼을 파멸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중상모략하는 말 또는 참소하는 말, 조소하는 말, 아첨하는 말, 논쟁을 일삼는 말, 남을 저주하는 악담, 남을 속이는 거짓말 등 이 악한 말들이 모두 혀에서 나옵니다. 쉬지 아니하고 악을 쏟아내고 사람을 죽이는 독이 가득한 말이 혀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남의 인격에 상처를 주고 인격을 살인하고 다른 사람의 인생을 지옥과 같은 삶을 살게 만들고 영생으로 가는 길에서 돌이켜서 지옥으로 가게 만들 수 있는 것도 길들여지지 않은 혀에서 나온 말 때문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사십 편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그들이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하여 매일 모여오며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니 그 입술 아래에는 독사의 독이 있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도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라고 했습니다. 인생은 누구도 혀를 길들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아무리 흉악한 말을 하는 사람이라도 그를 통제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누굽니까? 그분은 십자가에서 인생의 죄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이십니다. 그 주님께서 그의 백성에게 그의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 성령께서 인생의 속에 오시면 그 성령은 인생의 혀를 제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생각을 통제할, 통제합니다. 성령의 통제를 받으면 우리 입에서 악담이나 저주하는 말이나 거짓말 등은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혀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고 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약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했던 그 입으로 남을 속이고 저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해야 할 일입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일 절에 너희 모든 나라들아 여호와를 찬양하며 너희 모든 백성들아 그를 찬송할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패한 본성을 가진 인간은 하나님을 찬송했던 그 혀로, 그 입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저주합니다. 교회에서는 하나님께 거룩하게 예배하고 찬양하였는데 예배를 마치고 밖으로 나가면 형제와 사람들과 다툽니다. 욕하고 저주합니다. 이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조금 전 하나님을 찬송할 때 그 감격과 은혜는 어디로 가버렸습니까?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리라고 결심했던 그 결심은 어디로 사라져버렸습니까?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한 그 입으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며 저주하는 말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샘이 한 구멍으로 어찌 단물과 쓴물을 내겠느냐? 내 형제들아, 어찌 무화과나무가 감람 열매를 포도나무가 무화과를 맺겠느냐? 이와 같이 짠물이 단물을 내지 못하느니라고 하였습니다. 같은 샘에서 나온 물이 단맛과 쓴맛을 동시에 낸다는 말을 들어본 일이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의 나무에서 두 가지 열매를 거둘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놓은 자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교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지체입니다. 여러분은 그 혀를 어디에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비록 작은 지체이지만은 이 지체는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질 지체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감사하고 이웃을 축복하는 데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찬양하며 이웃을 축복하는 데 사용하는 것도 혀입니다. 반면에 쉬지 않고 악을 쏟아낼 수 있는 것도 혀입니다. 타락한 인생이기에 그대로 두면 그 혀는 자신을 망치고 남을 망치고 사회를 병들게 하는 도구로 전락하고 말 것입니다. 잠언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입과 혀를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혀를 제어합시다. 혀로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이웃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웃을 축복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의 혀를 제어할 수 있는 분은 주님의 성령뿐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나를 주장하시도록, 성령께서 내 안에 오셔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혀와 내 손과 발을 지배하도록 그분을 의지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주신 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웃을 축복하는 데 사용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가진 혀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데 사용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보다도 밖에 나가서 이웃을 저주하고 이웃을 원망하고 이웃에게 욕하고 비난하는 이런 일에 사용될 때가 참으로 많습니다. 주님, 우리의 혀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의의 병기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축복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찬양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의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혀가 이웃을 축복하는 데 사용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지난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고 돌아서서 이웃을 원망하며 불평하고 저주했던 일들을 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의 생각을, 우리의 입술을, 또 우리의 마음을 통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 앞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 우리의 감사, 우리의 찬송, 우리의 예물 다 기쁘게 흠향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시대에 하나님 아버지 절대로 패배하지 않고 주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사는 힘있는 성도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아멘.